굼벵이는 한방에서도 혈액순환과 어혈 제거에 효과가 좋아 약용으로 활용되었는데요. 그 효능이 동의보감에도 기록돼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충남대 경북대 연구진과 함께 이 굼벵이 몸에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원료를 찾아냈습니다. 인돌 알칼로이드라는 물질입니다. 혈관 속에서 피가 응고하는 혈전증이 있는 쥐에게 이 물질을 주사했더니 사진에서 하얗게 보이는 혈전의 생성량이 반으로 줄었습니다. 또 증상을 악화시키는 인자와 같이 투여했을 때 쥐 치사율은 대조군과 비교해 65%포인트 감소했습니다. 굼벵이를 원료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 더 나아가 혈전 치료제를 만들 길이 열린 겁니다. 식약처에 등록된 혈행 개선 원료 가운데 식물과 어류, 조류는 있었지만 이렇게 곤충이 소재가 된 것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굼벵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좀 짠맛도 있고 이제 다양한 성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몸에 들어와서 간을 개선시키면서 간이 안 좋아서 생기는 뭐 간염, 간경화, 또 그로 인한 뭐 식도 파열, 복수 이런 쪽에 이제 적응증이 있고요. 또한 여성분들한테는 자궁 근종으로 인한 뭐 월경불순, 그리고 이제 생리불순, 월경통 이런 데도 응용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숙취 해소에 좋은 걸까요?
귀뚜라미의 단백질 중에 아미노산의 그 메치오닌은 간의 그 간보호 효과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귀뚜라미의 그 단백질 중에 아미노산인 알지닌은 숙취 해소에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단백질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높아서 영양 가치가 높습니다. 소고기 100g에는 단백질 21g이 들어있는데 반해 고소애에는 50g이 함유돼 있습니다. 육류 대체제로 적합해 병원식으로 실제 공급되고 있습니다.
누에가 남자의 성기능에 특효가 있다는 우리 전래의 민간요법이 과학적으로도 입증됐습니다. 농촌진흥청이 밝혀낸 누에의 비밀, 김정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나방이 되기 직전 단계의 수컷 누에 번데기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이 번데기에서 cyclic GMP 성분을 활성화시키는 단백질을 추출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Cyclic GMP는 혈액 안에 있는 물질로 산화질소 등에 의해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새로 추출된 단백질은 산화질소의 양을 늘려 남성의 성기능을 촉진시키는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는 게 연구팀의 설명입니다.
Cyclic GMP를 활성화시켜서 이것이 해면체를 피를 많이 증가시키기 때문에 발기가 촉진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농진청은 이번에 추출된 단백질을 약품 제조를 위한 물질로서 특허 출원했다고 밝혔습니다.